네, 변두리해외선물연구소 1일 포지션 매매 전략. 예, 오늘이 이제 5일째입니다. 예, 4일 동안의 결과입니다. 예. 자, 월요일, 화요일 좀 크게 나더니 이날이 대박날이었어요. 예, 자, 오늘도 대박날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골드부터 보도록 하죠. 골드가 0이 됐는데 이게 상이 하나밖에 없어요. 이게 상하에다가 하하니까 요거는 조금 위에다가 매도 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중립이긴 한데, 예, 그래서 골드는 1284.1, 1284에 매도를 치겠습니다. 예, 1284 여기 매도를 치고, 예, 손절은 중심에서 이게 한 4포인트, 3.1포인트, 뭐 87, 88 넘어가면 손절을 잡을게요.
매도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예. 자, 지금 엔하고 유로하고 호주 달러 이게 문제인데, 일단 그 미국 지수를 보면 미국지수 MS 판단이 조금 빠릅니다. 이평 판단보다는. 근데 MS 판단이 벌써 상상으로 돌았어요. 예, 그리고 얘는 지금 하하, 하, 상하, 상하. 그럼 얘네를 상방으로 봐줘야 됩니다. 상방으로 봐주면은 결국 호주 달러의 상승을 일단 생각해 줘야 되거든요. 예, 호주 달러를 여기서 매수를 잡는 걸로 하죠. 예, 호주 달러를 6824까지 내려오면 매수를 하겠다. 근데 오늘 여길 내려와 줄까? 예, 39, 29, 39, 29. 여기를 지금 다 써버려서, 예, 29에 매수 하나, 24에 예.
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그래서 뭐 손절은 이게 한 13틱, 24에서 이게 13틱, 그러면 11 정도의 손절, 여기 하나만 잡을게요. 09에 하나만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하고 유로를 어떻게 할 거냐. 엔하고 유로는 일단 얘도 지금 살짝 뭐가 좀 돌라고 하고 있어서 이것도 저는 위에서 매도를 보고 싶은데, 위에서 하나는 위에서 매도, 하나는 밑에서 매수를 할까요? 그러면 좀 서로 보완이 될 텐데, 일단 미국 지수를 상방으로 보기 때문에 N을 매도를 치죠. 예, 9212에 N을 매도를 치겠습니다. 9212, 12에 매도 치고요.
매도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12에서 이게 10 정도니까, 예, 2, 2, 이 정도의 손절을 잡겠습니다. 예.
유로는 매수를 가죠. 예, 아직은 유로도 애매해. 애매해. 그러면 유로는 오늘 하나만 뭐 골드 N을 집어넣었으니까, 예, 그것도 매도로. 그럼 미국 지수를 하나만 하는데 나스닥은 겁나고, 예, 얘가 여기 찍으면 매수를 할게요. 52평, 22평. 예, 52평, 22평. 오늘 국선이나 항생이, 예, 뭐죠? 그 아랫꼬리가 없어요. 예, 그러면 S&P는 1516, 16에 매수를 하고요. 거의 뭐 살짝 이 저가를 이탈 안 할 것 같은데 일단 여기에 매수,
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이거는 뭐 아래를 깨면은 나와야죠. 예, 이거를 깨면 나오고, 예, 그리고 무서운 나스닥을 땅에서 한번 대기를 해보겠습니다. 이게 손절이 되면 막 나스닥이라도 들어가라. 88, 8288.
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여기 98이네.
취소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88, 네, 88.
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호주 달러를 6829, 6824 매수, 예, 잡았고요. 손절은 6809에 하나만 잡았습니다. 예, N은 9212 매도를 쳤고요. 예, 손절은 9225.5에 손절을 해놨고요. 예, S&P 311.7.25에 매수를 대기했고요. 예, 손절은 3109.25. 예, 그 다음에 골드를 1284에 매도를 대기했고요. 1488.2에 손절을 잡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나스닥을 8288.50에 매수 대기했습니다. 금요일인데 조금 겁나는, 예, 일단 뭐 포지션을 취해봤습니다. 예, 좋은 결과가 있으면 좋겠어요. 예, 자, 이번 주는 뭐 이제 거의 뭐 끝나가는데, 예, 이번 주 일별 손익만, 예, 일별 손익만 한번 보도록 하죠. 예. 딱. 뭐야?
원주의 손익이 요런 상태입니다. 대박. 이게 그 다음날 털었어요. 그 다음날 아침에 오버가 돼갖고. 자, 수수료가 8만원 밖에, 그러니까 수수료가 뭐 거의 뭐 매매를 안 한다고 봐도 돼요. 그냥 뭐 들어가면 들어가진다. 그리고 제가 설명을 드렸다시피 요런 거는 요거를 캡처를 하나 떠두시고요. 일단 본인들이 노리는 자리에서, 그러니까 1284에 매도를 쳤으면 이거 아래에서는 익절을 해도 상관이 없어요. 80 중심 아래만 오면 익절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뭐 밑에까지 보셔도 상관없고 중간에서 청산을 챙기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일은 건너뛰죠. 오일이 지금 하상이어서 애매합니다. 오늘 이렇게 대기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수익은 어제 거 아침에 털어서 나온 수익입니다. N 매수 하나, 유로 매도 하나. N은 수익이고 유로는 손실이고, 어제 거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오늘도 좋은 결과 있길 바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